시작. 여기 시작. 잘했어요. 시작. 누가 커요? 팔. 몇 개 있어야 돼요? 팔이 십 되려면 얼마 있어야 돼요? 그렇지. 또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. 칠이 십 되려면 삼 있어. 그렇지. 또 음. 칠이 십 되려면 얼마 있어야 돼요?
삼.
그러면 사는 얼마 남을까? 세 개 주면. 또, 또 칠이 십 돼야 되겠다. 그치? 그러면 삼 갖고 가면 오늘 몇 개 남을까? 또.